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새해 첫날입니다. 지난해 동안 하나님 모르고 살았던 모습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새해에는 주일을 잘 지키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찬양하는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고 우리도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찾아와 주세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좋으신 하나님, 말씀을 읽어볼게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34편 8절 말씀. 아멘. 우리가 기쁜 일이 있을 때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이 쉽게 나오는데 슬프고 힘든 일이 있을 땐 제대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 시편 34편의 내용은 온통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내용이 가득한데 알고 봤더니 기쁘고 신날 때 쓰여진 시가 아니에요. 시편 34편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그 비밀을 알아보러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시편 34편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 왕이 지은 시예요. 이 시는 다윗이 왕이 되기 전 사울 왕에게 쫓겨 이곳저곳 도망다닐 때 쓰여진 시예요. 사울 왕이 수많은 군사들을 이끌고 오늘도 다윗을 쫓아오고 있었어요. 위급해진 다윗은 사울을 피해 그 당시 이스라엘과 끊임없이 전쟁했던 무시무시한 가드 땅으로 도망을 갔어요. 이쪽 저쪽 둘러봐도 다윗에게 안전한 곳은 없어 보여요. 붙잡힌 다윗은 적군에게 항복을 외치며 가드왕 앞에 조심스럽게 나아갔어요. 가드왕은 다윗에게 가까이 와서 고개를 들라고 말했어요. 다윗은 가드왕 앞에 살며시 나아가 고개를 들어보았어요. 다윗의 얼굴을 확인한 가드왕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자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장수 다윗이 아닌가? 어허, 이자가 어찌 이곳에 왔단 말이냐? 수많은 우리 군사들을 죽인 자가 감히 이곳에 찾아와? 다윗은 그 순간 엄청난 두려움을 느꼈고 죽음의 위기가 찾아왔어요. 그때 갑자기 다윗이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눈빛이 흐려지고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이상하게 웃으며 심지어 침을 뚝뚝 흘리기까지 했어요. 가드왕이 말했어요. 아니, 저 다윗이 왜 저래? 저 사람은 미치광이가 아니냐? 저런 미친 사람을 감히 내게로 데려오다니. 당장 내보내거라. 다윗은 미친 척을 하며 위기를 모면했어요. 수염엔 침이 뚝뚝 떨어지고 그 모습은 그야말로 초라했어요. 적군의 땅을 나서며 다윗은 속상해 힘들어 라고 불평하지 않고 이때 바로 이 시편 34편을 노래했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보니 시편 34편은 굉장히 슬프고 힘이 드는 순간에 쓰여졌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윗은 어렵고 힘들었던 모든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생각하며 더 크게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어요. 믿음의 사람은 바로 다윗처럼 힘들고 어려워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좋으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지난 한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2025년 새해도 열어주셨어요. 올해는 다윗처럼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도 믿음의 사람답게 하나님은 선하시고 항상 옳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길 결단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분이세요. 기도하고 결단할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선하고 좋으신 하나님, 새해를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 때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고 깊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늘 선하시고 옳다는 고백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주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